목회자 아들 떴다. 전국구 스타 고우림 완전 정복. 논란 팩트체크. 한국의 3대 도둑. 가수 비 배우 연정훈, 김연아 연인 고우림. 한때 한국의 3대 도둑으로 일컬어지던 간장게장이 고우림 때문에 한국의 4대 도둑으로 밀려났습니다. 김연아 고우림의 인터넷상의 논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인터넷상의 논란 팩트체크. 첫 번째, 김연아 임신설. 확인된 바 없으며 당사자들만 안다. 두 번째, 고우림 아직 군대 안 갔다. 사실이다. 조만간 군대를 가야 한다. 세 번째, 고우림은 착하다. 사실이다. 정말 착한 사람이다. 네 번째, 부친 고경수 목사는 좌파다. 고우림 부친 대구평화교회 고경수 목사 팩트체크. 사실인 것 같다. 이것 때문에 인터넷상에서 논란이 되기도 한다. 이처럼 피겨 여왕 김연아의 결혼 소식이 보도되자 김연아의 예비신랑 고우림과 그의 가족들에 대한 신상이 온종일 온라인을 달궜습니다. 특히 1995년생으로 김연아보다 5살 연하인 고우림이 군 미필인 사실이 알려지며 다소 성급한 결혼 결정이 아니냐는 주장과 함께 일부 누리꾼들은 김연아의 혼전 임신을 의심하기도 했습니다. 또 고우림의 아버지 고경수 목사가 대구에서 대구 이주민 선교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사실과 함께 과거 행적을 드러내며 때 아닌 정치색 논란이 제기되기도 했죠. 고우림의 부친은 보수세가 강한 대구에서 진보적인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지난 2013년 대구 경북 목회자 정의평화위원회 대표를 맡으며 박근혜 당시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했으며 2012년 대선 당시 문재인 민주통합당 후보 대구시민 1219 동행 1차 지지선언 명단에 이름을 올렸죠. 지난해 대구 경북지역 지식인 전문직 이재명 후보 지지선언 참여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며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공개 지지하는 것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이에 일부 누리꾼들은 이 같은 활동을 예로 들며 고우림 부친의 정치색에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국민적 사랑을 받으며 세간의 관심을 받은 김연아지만 국민 장인 장모들의 과도한 신상털기와 흠집 내기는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기 충분히 우려를 자아냈습니다. 고우림의 선한 영향력. 고우림 동물권 행동 카라의 후원. 대구 대청초등학교 4학년 고우림군 매주 일요일 꼬마 선생님 변신. 대구 대청초교 4학년 고우림 외국인 근로자에게 한글 가르쳐. 김연아와 고우림의 열애설 및 결혼 소식이 25일 오전에 전해졌습니다. 이후 김연아 예비신랑 고우림의 미담이 담긴 내용이 다수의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퍼졌죠. 고우림은 지난 2005년 3월에 출고된 어린이 동화 기사에 이름을 올렸었죠.
고우림은 매주 주일에 어른 외국인을 가르치는 꼬마 선생님으로 소개됐는데요. 기사에 삽입된 사진은 2004년 10월 당시 9살이던 고우림이 외국인 근로자들과 함께 대구 팔공산 동봉을 오른 뒤 찍은 것입니다. 목사인 아버지의 품에 안긴 맨 앞 꼬마가 바로 고우림입니다. 고우림과 결혼을 약속한 김연아는 국내에서 연느님이라고 불릴 정도로 실력, 인성, 인기를 모두 갖춘 2010년대 최고의 스포츠 스타죠. 김연아는 개인적인 선행과 기부활동을 많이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우림의 미담이 누리꾼들로부터 전해져 마음씨까지 아름다운 선남선녀의 결혼이라고 많은 이들에게 칭송을 받고 있죠. 김연아 결혼 후 곰신 예약, 예비신랑 고우림 아직 미필. 크로스오버 그룹 포레스텔라 멤버 겸 베이스로 활약 중인 팝페라 가수 고우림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우리나라 대표 스포츠 스타인 피겨 여왕 김연아와 오는 10월 결혼한다는 사실이 알려진 뒤 갑자기 전국구 스타가 됐으며 이에 따라 가족을 포함한 그의 주변 그리고 일거수일투족이 화제입니다. 고우림과 함께 가장 주목받은 인물은 그의 부친이자 김연아의 예비 시아버지인 고경수 대구평화교회 목사입니다. 고 목사가 대구 이주민 선교센터도 운영하며 평소 외국인 노동자를 위한 선교와 봉사활동에도 앞장서온 사실이 알려지면서 고우림의 성품도 부친을 닮아 반듯하다는 전언이 퍼지고 있습니다. 고우림은 어린 시절 아버지를 도와 외국인에게 한글을 가르치는 자원봉사 활동을 했던 것으로 전해졌죠. 아울러 지난 2020년 기독교 미디어 관련 유튜브 채널 뉴스엔조이에서 고 목사를 소개한 영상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고 목사는 코로나19 유행 초기에 마스크 등 예방용품을 손수 나눠주는 활동을 펼쳤죠. 이후 고우림과 김연아의 종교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고우림은 목회자 아들이고 기독교인이며 현역 시절 경기 전 매번 성호를 그었던 김연아는 카톨릭 신자입니다. 고 목사는 국민일보와 통화에서 둘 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점에서 같다고 말했죠. 김연아 가족 역시 고우림에 대해 믿음직스럽게 여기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직 군복무를 하지 않은 고우림의 군 입대 문제도 관심사입니다. 현행 병역법상 만 28세까지 입대해야 합니다. 1995년생으로 현재 만 나이 27세인 고우림은 만 28세가 되는 내년 7월 10일 이전까지 입대해야 하죠. 그의 군복무 시기는 미정이며 고우림 측은 국방부 방침에 따라 당연히 군복무를 한다는 입장입니다. 덩달아 고우림이 속한 팀인 포레스텔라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죠. 때마침 이 팀은 최근 KBS ETV 불후의 명곡에서 5연속 왕중왕전 우승이라는 기록을 썼습니다. 또 돌고 있는 전국 투어에 대한 문의도 이어지고 있다는 전언입니다. 고우림, 그는 누구인가? 1995년 7월 10일생으로 27살이며 고향은 경상북도 상주시입니다. 키 182cm, 265mm, AB형. 가족으로는 부모님과 형이 있습니다.
반려견은 연우이며 포메라니안입니다. 서울대학교 대학원 성악과 석사 재학 중이며 대한민국의 성악가이고 크로스오버 남성 사중창 그룹 포레스텔라의 멤버로 포지션은 베이스이죠. 2017년 JTBC에서 방영된 크로스오버 남성 사중창 오디션 프로그램 팬텀싱어2에 출연하여 강영호, 배두훈, 조민규와 포레스텔라를 결성, 결승까지 진출하고 우승하였죠. 이후로도 포레스텔라로 꾸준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고우림의 수상 경력. 2014년 수상, 제8회 독일 가곡 콩쿨 2위, 제25회 슈베르트 가곡 콩쿨 고등부 2위, 제23회 성정 전국음악 콩쿨 고등부 1위 금상, 2016년 수상, 제51회 툴루즈 국제성악 콩쿨 semi-finalist, 2017년 수상, 제2회 파파로티 성악 콩쿨 대학부 2위, 제15회 엄정행 성악 콩쿨 입상. 귀한 인연 만나 김연아 사랑 고우림 자필 편지로 결혼 발표. 크로스오버 그룹 포레스텔라의 고우림씨가 전 피겨스케이팅 선수 김연아와의 결혼 소식을 자필 편지로 직접 전했습니다. 고우림씨는 25일 포레스텔라 공식 팬카페에 자필 편지를 게재했죠. 고우림씨는 편지를 통해 갑작스러운 기사와 소식에 많은 분들이 놀라셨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된다며 조심스럽게 결혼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는 5년이라는 활동 가운데 귀한 인연을 만난 올해 10월 중 결혼식을 올리게 됐다며 많은 생각과 고민 끝에 저희 인생에 매우 의미 있는 큰 결정을 하게 됐다고 밝혔죠. 이어 큰 결정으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지만 늘 저는 지금처럼 변함없이 포레스텔라의 베이스 고우림으로서 묵묵히 저의 자리를 지키며 최선을 다해 나아갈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고우림 씨는 사랑하는 여러분의 축복 아래에 저는 조금 더 성숙해진 어른의 모습으로 더 지혜롭고 바람직한 여러분의 아티스트가 되도록 노력하겠다며 팬들에게 인사했습니다. 김연아 고우림님과 고경수 목사님의 앞날을 진심으로 축복하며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응원합니다. 앞으로도 꽃길만 걸으시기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며 축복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크리스찬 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